충격적인 일이 벌어졌습니다. 중국 내몽고 지역 유적 발굴지에서 고대 유물이 쏟아져 나왔는데 그 유물들은 홍산문명의 유물들이었습니다. 이 유물들은 황하문명 유물들보다 무려 천년이나 앞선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중국 고고학계는 난리가 났습니다. 동북아 역사를 다시 써야 할지도 모릅니다. 급기야 중국 정부는 발굴을 중단시켰고 해외 학자들과의 공동 발굴도 취소되었습니다. 국제고고학계는 분노했고 즉각적인 철수 중단을 요청했습니다. 과연 유적 발굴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것일까요? 중국 정부가 그토록 감추려고 하는 홍산문명의 실체는 무엇인가요? 지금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일 초 만에 누를 수 있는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가정에 큰 복이 떨어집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매우 특별한 학술 토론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동북아 고고학계를 뒤흔들고 있는 발견들, 그리고 그로 인해 벌어지고 있는 치열한 학술 논쟁을 직접 들어보시겠습니다. 바로 홍산 문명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오천 년 전 황하문명보다 천 년이나 앞선 이 문명의 발견이 동북아 역사를 완전히 뒤바꿔 놓고 있습니다. 오늘 토론에 참여해 주실 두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하버드 대학교 동아시아학과 마이클 해리슨 교수님입니다. 이십 년간 동북아 고고학을 연구해 오신 세계적인 권위자이시죠.
안녕하세요.
그리고 베이징 대학교 고대사학과 왕젠밍 교수님이십니다. 중국 고대사 연구의 최고 권위자로 꼽히시는 분이죠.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홍산 문명과 동북아 고대사 재해석입니다. 과연 홍산 문명이 우리가 알고 있던 동북아 역사를 어떻게 바꿔놓을까요? 그리고 이것이 현재의 역사 인식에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먼저 해리슨 교수님, 홍산 문명이 왜 그렇게 중요한 발견인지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좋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는 중국 문명이 황하에서 시작되었다고 믿어왔습니다. 기원전 삼천칠백 년경부터 말이죠. 하지만 홍산 문명은 기원전 사천칠백 년까지 거슬러 올라갑니다. 무려 천 년이나 앞서는 거죠. 그리고 이 문명의 수준이 놀랍습니다.
해리슨 교수님의 연구는 흥미롭습니다만 시기가 앞선다고 해서 별개의 문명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홍산 문화는 중화 문명의 원료 중 하나일 뿐입니다.
원류라고 하셨나요? 그럼 강물의 원류와 하류 중 어느 쪽이 더 중요합니까?
그건 그런 식으로 비교할 문제는 아닙니다.
왕 교수님, 씨십사 연대 측정 결과를 무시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우하량 제일 지점에서 나온 유물들은 기원전 사천칠백에서 사천구백 년경으로 측정되었습니다. 이는 황하 문명의 앙소문화보다 천이백 년이나 앞선 것입니다.
연대 측정에는 오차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몇 개의 샘플로 전체를 판단하는 것은 성급합니다.
몇 개요? 지금까지 홍산문명 유적에서 오백 개 이상의 샘플이 씨십사 측정되었고 모두 일관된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것도 오차라고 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이 옥기들을 보세요. 오천 년 전에 이런 정교한 가공 기술을 황하 지역에서는 이런 수준의 옥기가 훨씬 늦게 나타납니다.
옥기 제작 기술이 발달했다고 해서 문명의 선후 관계를 단정할 수는 없습니다. 지역적 특성일 수도 있고 기술 전파를 통해 나중에 습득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기술 전파라고 하셨나요? 그럼 이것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홍산 문명의 옥기는 완벽한 원형 구멍을 뚫는 기술, 정밀한 표면, 연마 기술, 복잡한 조각 기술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반면 황하 지역의 초기 옥기들은 훨씬 조잡합니다.
그건 원자재의 차이일 수도 있고
원자재요? 같은 연옥을 사용했는데 기술 수준이 이렇게 차이날 수 있습니까? 현미경으로 분석한 결과 홍산 문명의 옥기는 현대 기술로도 재현하기 어려운 정밀도를 보입니다. 이것이 단순한 지역적 특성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이것이 결정적입니다. 중국인들이 그토록 자랑하는 용롱 문화의 기원이 바로 여기 홍산 문명에 있습니다. 이 C자 형태의 용 조각품, 이것이 중국 용 문화의 원형이에요.
그것은 억지 해석입니다. 용은 중화민족의 상징이며 황하 문명에서 독자적으로 발달한 것입니다. 홍산 지역의 조각품을 용이라고 부르는 것 자체가 잘못된 것입니다.
정말요? 그럼 이 형태적 유사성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홍산 문명의 C자형 용, 상나라의 초기 용, 그리고 현재 중국 용까지 명확한 형태적 계승 관계가 보입니다. 특히 머리 부분의 특징적인 뿔과 입 모양은 거의 동일합니다.
그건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고 후에 영향을 받았을 가능성도.
우연이요. 오천 년 전 홍산 문명에서 용 조각품이 나오고 삼천 년 후 황하 지역에서 비슷한 형태가 나타나는 게 우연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고고학적 증거를 보면 용 문화가 북쪽에서 남쪽으로, 즉 홍산 지역에서 황하 지역으로 전파된 것이 명확합니다. 이것이 바로 문화 전파의 방향을 보여주는 결정적 증거입니다.
설령 몇 가지 유물이 앞선다고 해도 그것이 고도로 발달한 문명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단순한 부족 사회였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부족 사회라고 하셨나요? 그럼 이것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우하량 유적지만 해도 오천에 달하는 거대한 제단 유적이 발견됐습니다. 이런 규모의 건축물을 만들려면 수천 명이 체계적으로 조직되어야 합니다.
큰 건물 하나로 문명의 수준을 판단할 수는
하나가 아닙니다. 현재까지 발견된 홍산문명 유적만 해도 천여 곳이 넘습니다. 그 중에서 우하량, 동산취, 반랍계 등은 모두 대규모 제단과 무덤군을 갖추고 있어요. 특히 무덤의 규모와 부장품을 보면 명확한 계급 분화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일반인의 무덤에는 토기 몇 점, 지배층 무덤에는 수십 점의 정교한 옥기, 이미 고도로 계층화된 사회였다는 증거입니다.
그런 그런 해석도 가능하겠지만
왕 교수님, 솔직히 말씀해 주시죠. 왜 중국 정부는 홍산문명 연구를 제한하고 있습니까?
그런, 그런 일은 없습니다.
정말요? 그럼 왜 홍산문명 유적지에 대한 국제 공동 발굴이 금지되어 있습니까? 왜 외국 학자들의 접근을 제한하고 있죠?
그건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문화재 보호요? 아니면 홍산문명의 진실이 밝혀지는 것이 두려워서입니까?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활발했던 국제 공동 연구가 왜 갑자기 중단되었는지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홍산문명의 실체가 드러나면서 중화문명 우월주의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기 때문이죠.
매우 흥미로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해리슨 교수님, 그렇다면 홍산 문명의 주체는 누구였다고 보시는 겁니까?
이제 그 핵심 질문에 답할 때가 왔군요. 홍산문명의 주체들, 그들이 후에 어떤 민족으로 발전했는지를 추적해보면 정말 놀라운 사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홍산문명의 분포 지역을 보세요. 요하, 유역에서 한반도 북부까지, 그리고 시간적으로는 홍산문명이 쇠퇴한 기원전 이천구백 년경 이후 바로 이 지역에서 고조선이 등장합니다.
하지만 해리슨 교수님, 고조선이라는 국가의 실존성 자체가 의문시되고 있지 않습니까? 단군 신화는 말 그대로 신화일 뿐입니다. 십삼 세기에 일연이 쓴 삼국유사에 처음 등장하는 이야기를 어떻게 역사적 사실로 받아들일 수 있겠습니까?
신화라고 하셨나요? 왕 교수님, 그럼 중국의 정사인 사기는 어떻게 보시는 겁니까? 사마천이 기원전 백구 년에 기록한 사기 조선열전을 보세요. 조선왕 만만이라고 명확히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고조선이 어떤 나라였는지 구체적으로 서술하고 있어요.
그건, 그것은 위만조선에 대한 기록이지 고조선 전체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위만조선이요. 그럼 위만이 누구를 축출하고 왕이 되었다고 나와 있는지 읽어보시죠. 여기 사기 원문을 보세요. 조선만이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미 조선이라는 국가가 존재했고 위만이 그 기존 왕을 축출했다는 뜻이에요. 만약 고조선이 존재하지 않았다면 위만이 뭘 차지했다는 겁니까?
사기 외에는 고조선에 대한 구체적인 중국 사료가 거의 없지 않습니까? 하나의 기록만으로는 부족합니다.
하나라고요. 왕 교수님, 중국 사료를 제대로 읽어보셨습니까? 관자에는 발조선 즈민 마오피라는 기록이 있고 산해경에는 조선민에 대한 언급이 나옵니다. 전국책에는 연나라가 조선을 공격했다는 기록도 있어요. 그리고 한서 지리지를 보면 조선후 좌오시행허우라는 제후국 기록도 나옵니다. 이 모든 기록들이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기록들은 후대에 윤색되었을 가능성도 있고
윤색이요. 그럼 이것도 윤색입니까? 위략외류에는 옛날 기자가 조선에 봉해졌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기자조선 이전에 이미 조선이라는 땅이 있었다는 뜻이에요. 중국인들이 스스로 인정한 겁니다.
문헌 기록은 해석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고고학적 증거인데 고조선의 물질 문화가 과연 독립된 문명국가의 수준이었습니까?
훌륭한 지적입니다. 그럼 고고학적 증거를 보시죠. 비파형 동검의 분포를 보세요. 요동반도에서 한반도 전역, 심지어 일본 규슈와 중국 산동반도까지 이런 광범위한 지역에 걸친 통일된 문화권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동검의 분포가 곧 정치적 통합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교역을 통한 전파일 수도,
교역이라고요. 그럼 이것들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전 세계 고인돌의 사십 퍼센트가 한반도에 집중되어 있고 나머지도 대부분 만주와 요동 지역에 분포합니다. 이런 거대한 거석 문화를 만들 수 있었던 것은 강력한 중앙집권적 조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전남 화순의 고인돌을 보세요. 무게 삼백 톤이 넘는 거석을 정밀하게 가공해서 조립했습니다. 이런 토목공사를 수행할 수 있었던 기술력과 조직력, 이것이 단순한 부족사회의 수준을 넘어서는 증거입니다.
거석문화는 종교적 목적일 수도 있습니다. 국가 시스템의 증거로는 부족합니다.
그렇다면 팔조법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한서에 기록된 고조선의 팔조법을 보세요. 사람을 죽인 자는 즉시 죽인다. 남에게 상처를 입힌 자는 곡식으로 배상한다. 남의 물건을 훔친 자는 노예로 삼는다. 이천 년 전에 이런 체계적인 법률 조항들이 있었다는 것. 이것은 함무라비 법전과 비교해도 손색없는 수준입니다. 당시 중국의 진나라보다도 더 인도적이었어요.
그런, 그런 기록들의 신빙성에 대해서는 여전히
신빙성이요. 왕 교수님, 이것은 중국인이 쓴 중국 사서에 나오는 기록입니다. 중국인이 고조선을 높이 평가할 이유가 있었겠습니까? 그리고 고조선의 영토 규모를 보세요. 사기에 따르면 고조선의 영토는 방수천리였습니다. 현재의 중국 동북 지역 절반에 해당하는 규모예요. 이런 거대한 영토를 통치할 수 있었던 것 자체가 고도로 발달된 국가 시스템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영토가 넓다고 해서 문명국가라고 할 수는,
그럼 한나라가 고조선을 멸망시키기 위해 동원한 군대 규모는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수군 오만, 육군 오만, 총 십만 대군을 동원해서 일 년 넘게 공격했습니다. 당시 한나라 전체 군사력의 상당 부분을 투입한 거예요. 만약 고조선이 보잘것없는 지방 세력이었다면 이런 대규모 원정이 필요했겠습니까? 더구나 한나라가 고조선을 공격하기 전에 먼저 외교적 협상을 시도했다는 기록도 있습니다. 조공 관계를 제안했지만 고조선이 거부했다고 나와 있어요. 이는 한나라가 고조선을 동등한 국가로 인정했다는 증거입니다. 왕 교수님, 솔직히 말씀해 주시죠. 중국이 왜 이십일 세기 들어서 갑자기 동북공정을 시작했습니까?
동북공정은 단순히 역사적 사실을 정리하는 학술 작업일 뿐입니다.
학술 작업이요. 그럼 왜 고구려와 발해를 중국사에 편입시키려고 하시는 겁니까? 만약 고조선이 정말 보잘것없는 지방 세력이었다면 왜 그 후예인 고구려와 발해의 역사까지 지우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계시는 겁니까?
그건 영토적 연속성 때문에.
영토적 연속성이요. 그럼 몽골도 중국사에 편입시켜야 하는 것 아닙니까? 원나라가 중국을 지배했으니까요. 아니면 터키도 비잔틴 제국의 후계자라고 주장해야 할까요? 영토적 연속성이라는 논리는 완전히 모순입니다. 왕 교수님, 정말 마지막 질문입니다. 왜 중국 정부는 홍산문명과 고조선 연구를 제한하고 있습니까? 이천 년대 초반까지만 해도 활발했던 국제 공동연구가 왜 갑자기 중단되었죠? 외국 학자들의 유적지 접근이 왜 금지되었습니까?
그건 문화재 보호 차원에서.
문화재 보호요? 아니면 진실이 밝혀지는 것이 두려워서입니까? 홍산문명의 실체가 드러나고 고조선과의 연결고리가 밝혀지면서 중화문명, 우월주의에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연구를 차단한 것 아닙니까?
그런, 그런 정치적 해석은
정치적 해석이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 진실입니다.
정말 치열한 논쟁이었습니다. 해리슨 교수님, 그렇다면 고조선 이후 삼국시대로 이어지는 연결고리는 어떻게 설명하시는 겁니까?
이제 가장 흥미진진한 부분에 왔습니다. 고조선 멸망 후 유민들이 어떻게 흩어져서 고구려, 백제, 신라를 건설했는지 그 놀라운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기원전 백팔 년 한나라에 의해 고조선이 멸망하자 수많은 유민들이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사기에는 조선민이 산재하여 각지로 도망쳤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런 기록이 있다고 해서 후에 건국된 삼국과 직접적인 연관성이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시간적 간격도 있고 지리적으로도 떨어져 있지 않습니까?
시간적 간격이라고 하셨나요? 고조선 멸망이 기원전 백팔 년, 고구려 건국이 기원전 삼십칠 년, 불과 칠십 년 차이입니다. 한 세대, 많아야 두 세대 만에 일어난 일이에요. 더구나 백제는 기원전 십팔 년, 신라는 기원전 오십칠 년에 건국되었습니다. 모두 고조선 멸망 직후에 연이어 나타난 거죠. 이런 시기적 집중이 우연일까요?
건국 연대는 신화적 색채가 강함으로 신뢰하기 어렵습니다.
그럼 이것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주몽, 온조, 박혁거세 모두 알에서 태어났다는 공통된 출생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두 북방에서 남하해왔다는 기록이 남아있어요. 이런 유사성이 우연일까요? 특히 고구려의 경우는 더욱 명확합니다. 광개토대왕비를 보세요. 추모왕이 나라를 건국했다고 새겨져 있습니다. 이 추모왕이 바로 동명왕 주몽인데 삼국사기에는 주몽이 부여에서 남하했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부여와 고조선은 다른 국가입니다. 부여에서 왔다고 해서 고조선 유민이라고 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정말요. 그럼 부여가 어디에 있었는지 알고 계십니까? 사기와 한서에 따르면 부여는 고조선의 북부 지역에 위치했습니다. 고조선 멸망 후 그 지역에 새롭게 형성된 정치체가 바로 부여예요. 즉, 부여 자체가 고조선 유민들이 세운 나라입니다. 고고학적으로도 이를 뒷받침하는 증거가 있습니다. 고조선의 비파형 동검 문화가 부여를 거쳐 고구려로 그대로 이어집니다. 문화적 연속성이 명확해요.
문화적 유사성이 곧 정치적 계승을 의미하는 것은
그럼 이것은 어떻게 설명하시겠습니까? 삼국사기에 기록된 주몽의 건국 과정을 보세요. 동부여에서 남쪽으로 와서 졸본의 도읍을 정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라 이름을 고구려라고 했어요. 고구려라는 이름 자체가 고조선을 계승한다는 의미입니다. 고가어는 옛이라는 뜻이고 구려는 구리의 다른 표기로 고조선의 별칭이었거든요.
고구려는 그렇다 치더라도 백제와 신라까지 고조선과 연결시키는 것은 무리가 있지 않습니까? 특히 백제는 한반도 중부에서 시작되었는데
백제야말로 가장 명확한 고조선 계승 증거를 보여줍니다. 삼국사기 백제본기를 보세요. 온조는 주몽의 아들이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고구려에서 남하하여 백제를 건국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것은 후대에 윤색된 기록일 가능성이
윤색이라고요. 그럼 이런 고고학적 증거도 윤색입니까? 백제 초기 무덤들을 보세요. 석곽묘 구조가 고조선 부여 고구려 계통과 완전히 동일합니다. 그리고 부장품으로 나오는 철기들도 북방계 양식이에요. 더 중요한 것은 백제 건국 집단의 이동 경로입니다. 고구려 지역에서 대동강을 따라 남하해서 한강 유역에 정착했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이것이 바로 고조선 유민들의 남하 경로와 일치합니다.
그런 해석도 가능하겠지만
그리고 백제가 어떤 나라였는지 아십니까? 백제는 단순한 한반도 내의 소국이 아니었습니다. 중국 남조, 일본, 동남아시아까지 연결하는 거대한 해상 제국이었어요. 일본 아스카 시대의 문화는 거의 백제 문화의 복사본입니다. 불교, 건축, 예술, 모든 분야에서 백제의 영향이 압도적이에요.
그것은 단순한 문화 전파로
문화 전파요? 일본 서기를 읽어보셨습니까? 일본 서기에는 백제 왕족들이 일본에 건너가서 직접 통치했다는 기록이 수없이 나옵니다. 백제 왕자가 와서 다스렸다. 백제에서 온 기술자들이 궁궐을 지었다. 이런 기록들이 가능했던 것은 백제가 단순한 지방 정권이 아니라 고조선의 정통성을 계승한 강력한 해상 제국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신라는 어떻습니까? 신라는 고조선과는 전혀 다른 문화적 배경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왕관의 양식이나 무덤 구조를 보면.
좋은 지적입니다. 신라는 확실히 특별한 경우죠. 신라의 금관들을 보면 스키타이 양식에 강한 영향이 보입니다. 나무 모양의 장식, 동물 문양, 이런 것들은 분명히 북방 유목민 문화의 특징이에요.
그럼 신라는 고조선과 무관하다는 것 아닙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더 흥미로운 이야기가 숨어 있어요. 기원전 이 세기 한나라의 공격으로 흉노가 서쪽으로 밀려나면서 스키타이계 민족들이 동쪽으로 이동했습니다. 바로 이 시기가 고조선 멸망 시기와 일치해요. 즉, 고조선 멸망으로 발생한 정치적 공백기에 북방 유목민 집단이 한반도 동남부로 내려온 것입니다. 그들이 기존의 토착 세력과 결합해서 신라를 건국한 거죠.
그럼 신라는 고조선과 무관한?
무관하지 않습니다. 삼국사기를 보면 신라 건국 초기에 고어촌장, 사로촌장 등 토착 세력장들이 등장합니다. 이들이 바로 고조선 유민들의 후예예요. 북방에서 온 박혁거세 집단과 토착 고조선 유민들이 연합해서 신라를 건국한 겁니다. 그리고 결정적인 증거가 있습니다. 최근 고대 디엔에이 분석 결과를 보면 삼국시대 지배층의 유전자가 모두 북방계 특징을 보입니다. 특히 Y염색체 오입 하플로그룹이 높은 비율로 나타나는데 이것이 바로 홍산문명 고조선 계통의 특징적 유전자입니다.
디엔에이 분석은 아직 완전히 신뢰할 수 있는 수준이.
그럼 언어학적 증거는 어떻습니까? 삼국시대 고유 명사들을 분석해보면 놀라운 공통점이 발견됩니다. 고구려 가오줄리, 백제발지, 신라 신러 모두 고조선 시대 언어의 흔적을 간직하고 있어요. 특히 지명 분석이 결정적입니다. 고구려의 구려는 큰 성이라는 뜻의 고조선어이고 백제의 제는 나라라는 뜻입니다. 모두 같은 언어 계통에서 나온 단어들이에요.
설령 그런 연결점이 있다고 해도 삼국은 서로 치열하게 싸웠지 않습니까? 같은 뿌리라면 왜 그렇게 대립했겠습니까?
바로 그것이 핵심입니다. 왜 삼국이 싸웠을까요? 삼국은 단순히 영토 확장을 위해 싸운 것이 아닙니다. 고조선의 정통성을 누가 계승할 것인가를 두고 싸운 거예요. 고구려는 추모왕이 고조선을 계승했다고 주장했고, 백제는 온조왕이 정통 계승자라고 했으며, 신라는 후에 우리가 삼한을 통일했다고 선언했습니다. 즉, 삼국의 대립은 형제간의 다툼이었던 거죠. 같은 아버지 고조선을 둔 아들들이 누가 정통 상속자인지를 두고 벌인 싸움이었습니다.
거의 말문이 막히며 그런, 그런 해석은 너무.
왕 교수님, 이제 인정하시죠. 홍산 문명에서 시작된 동북아 문명이 고조선을 거쳐 삼국시대로 이어진 하나의 거대한 역사적 흐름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오천 년 전 홍산 문명에서 시작된 이 위대한 문명이 고조선, 삼국, 통일신라, 고려, 조선을 거쳐 현재의 대한민국까지 이어져 왔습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동북아 역사의 모습입니다.
그런, 그런 장대한 서사는
서사가 아닙니다. 이것이 바로 역사적 진실입니다. 그리고 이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 바로 중국이죠. 왜 중국이 그렇게 필사적으로 동북공정을 추진하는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진짜 동북아 문명의 주인이 누구인지 밝혀지면 중화 문명 우월주의는 완전히 무너지게 됩니다.
정말 놀라운 논쟁이었습니다. 해리슨 교수님, 마지막으로 이런 역사적 발견이 현재 우리에게 어떤 의미를 갖는다고 보시는 겁니까?
역사적 자부심의 회복, 그리고 미래에 대한 희망입니다. 한민족은 오천 년 전부터 동북아를 이끌어온 문명의 후예라는 자부심, 그리고 분단된 현실을 극복하고 다시 하나가 될 수 있다는 희망 말입니다.
정말 치열하고 감동적인 논쟁이었습니다. 해리슨 교수님, 오늘 토론을 통해 동북아 역사에 대한 완전히 새로운 시각을 제시해 주셨는데 마지막으로 이 모든 발견이 현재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는 무엇인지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먼저 한민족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오천 년 동안 굴욕을 당해왔습니다. 일제강점기에는 조선은 원래 미개한 민족이라는 거짓말을 들어야 했고, 해방 후에는 중국의 동북공정으로 너희 역사는 우리 것이라는 모독을 당했습니다. 하지만 이제 진실이 밝혀졌습니다. 여러분의 조상들은 오천 년 전부터 이미 세계 최고 수준의 문명을 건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런 주장들은 아직 국제학계에서 완전히 인정받은 것은
왕 교수님, 진실은 인정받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실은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입니다. 왕 교수님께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중국이 동북공정을 추진하는 진짜 이유가 뭔지 솔직히 말씀해 주시겠습니까?
그것은 순수한 학술적 연구일 뿐입니다.
학술적 연구라고요. 그럼 왜 연구 결과를 조작하고 있습니까? 광개토대왕비 해석을 바꾸고 고구려 유적에 중국 고대 지방정권이라는 표지판을 세우고 심지어 단군상까지 철거했습니다. 이것이 학술적 연구입니까?
거의 말을 잇지 못하며 그런, 그런 것들은
중국이 두려워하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홍산문명의 진실이 밝혀지면 중화문명 오천 년이라는 자부심이 무너진다는 것을 알고 있어요. 더 나아가 한반도 통일이 되면 홍산문명부터 현재까지 이어지는 진정한 오천 년 역사를 가진 통일 한국이 동북아의 새로운 강자로 부상할 것을 두려워하는 겁니다.
한반도 통일과 관련해서 흥미로운 말씀을 하셨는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시겠습니까?
역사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천 년 동안 이 땅의 사람들은 항상 하나였습니다. 홍산 문명 시대에도, 고조선 시대에도, 삼국 시대를 거쳐 통일신라, 고려, 조선에 이르기까지 분단은 단 칠십 년에 불과합니다. 칠십 년 분단 vs 오천 년 통합. 역사는 명확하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분단은 역사의 예외이고 통일이 역사의 정상입니다.
하지만 현재의 지정학적 상황을 고려하면
지정학적 상황이라고요. 왕 교수님, 역사의 거대한 흐름 앞에서 일시적인 정치적 이해관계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이것은 단순히 한민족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메소포타미아 문명, 이집트 문명, 인더스 문명, 황하 문명, 우리가 알고 있던 사 대 문명은 이제 오 대 문명이 되어야 합니다. 홍산 문명을 포함해서 말이죠. 더 중요한 것은 홍산 문명이 다른 사 대 문명과 다른 점입니다. 다른 문명들은 모두 단절되었지만 홍산 문명만은 현재까지 이어져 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말 놀라운 관점이네요. 그렇다면 이런 발견이 향후 동북아 질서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십니까?
완전히 새로운 패러다임이 열릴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중국이 중화 문명의 종주국이라는 명분으로 동북아의 맹주 역할을 자임해왔습니다. 하지만 홍산 문명의 진실이 알려지면서 이런 허상이 무너지기 시작했어요.
그런 극단적인 해석은
극단적이라고요? 왕 교수님, 사실이 극단적일 수는 없습니다. 사실은 그냥 사실뿐입니다. 통일 한국이 등장하면 오천 년 역사의 정통성을 바탕으로 한 새로운 강국이 탄생하게 됩니다. 경제력, 기술력, 문화력을 모두 갖춘 진정한 동북아의 리더 말이죠. 마지막으로 한국의 젊은 세대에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때때로 자신감을 잃을 때가 있을 겁니다. 우리나라는 작은 나라, 역사가 짧은 나라라는 생각에 위축될 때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지금 전 세계가 여러분의 문화에 열광하는 이유가 뭔지 아십니까? 오천 년 동안 축적된 문화적 저력이 폭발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의 디엔에이 속에는 오천 년 전 홍산 문명을 건설한 조상들의 창조력이 흐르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되고 위대한 문명의 후예입니다.
왕 교수님, 오늘 토론에 대한 소감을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오늘, 오늘 토론을 통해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학술적으로 다시 한번 검토해봐야 할 부분들이 있다는 것을 인정합니다.
왕 교수님, 진실을 인정하는 것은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학자로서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네, 앞으로 더 열린 마음으로 연구에 임하겠습니다.
여러분, 역사는 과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역사는 현재를 살아가는 우리의 이야기이고 미래를 만들어가는 우리의 희망입니다. 오천 년 전 여러분의 조상들이 홍산 땅에서 위대한 문명을 시작했습니다. 그 문명이 고조선을 거쳐 삼국을 통일하고 고려와 조선을 만들어왔습니다. 지금은 잠시 분단되어 있지만 오천 년 역사의 흐름에서 보면 이것은 아주 짧은 순간일 뿐입니다. 언젠가 반드시 다시 하나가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역사가 우리에게 주는 약속입니다.
오늘 정말 놀라운 학술 토론을 함께 했습니다. 홍산 문명에서 시작된 오천 년 동북아 역사의 새로운 해석, 그리고 그것이 현재 우리에게 주는 의미까지. 역사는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현재를 이해하고 미래를 열어가는 열쇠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두 교수님께 감사드리며 특히 해리슨 교수님께서는 객관적인 학자의 입장에서 동북아 역사의 진실을 밝혀주셨습니다.
Remember, the truth cannot be buried forever. 진실은 영원히 묻힐 수 없습니다. 그리고 오천 년 동안 이어져 온 이 위대한 문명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세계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오늘 이 토론이 여러분께 역사적 자부심과 미래에 대한 희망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오천 년 문명의 후예입니다. 그리고 그 문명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토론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여러분들의 가정에 큰 행운이 떨어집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